산으로 왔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어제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오늘 이십삼 년 마지막 송-, 마지막 날인데 내일이 일월 일일입니다. 저는 오늘 팔 기 홍보를 붙이기 위해서 청계산 종주를 할 것입니다. 네, 여기 매바위, 매바위 근처인데요. 하나 붙이겠습니다. 인증. 네, 청계산 매봉입니다. 매봉. 오랜만에 오네요. 이 눈 올 때 매봉은 처음 온 것 같아요. 사람 별로 없습니다. 홍여루의 밑인고요. 여기 또 벤치 아래 이렇게 해밀산악회 또 안내 표지판을 붙였어요. 어, 바-, 붙이고 있는데 어떤 분이, 어, 본인도 해밀산악회에서 많이 갔었다고 하네요. 반가웠습니다. 여기 춘다 리본도 붙였어요. 예, 여기가 국사봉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내려오면 이제 운중동 내려가는 삼거리예요. 여기 벤치가 있고 여기에 또, 어, 홍보 전단을 붙였습니다. 이제 이 전단지뿐만 아니라 제 커뮤니티라든가 춘다티비를 통해서 백두대간, 어, 해밀산악회에 가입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커다란 선물, 어, 뭐 네 명이면 네 명 다 드릴 거예요. 다섯 명이면 다섯 명 해가지고 가입할 때 춘다티비나 청계산에 전단지 보고 왔다 이런 분들이 있으면 제가 커다란 선물을 드립니다. 그러면 네, 춘다입니다. 어제 십이월 이십구일? 아, 어제 삼십일이었구나. 어제 삼십일 눈이 엄청 왔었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아파트 주변에 눈이 많이 쌓였습니다.
예, 오늘은 춘다가 청계산을 종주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어, 저희 리딩 대장님께서 주신 미션 어, 팔 기 홍보 전단지를 묶어 놓으려고 오늘 청계산 종주를 할 건데, 청계산 종주하기 전에 어, 이 판교 주변에 있는 분들이 백두대간 홍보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 낙생대공원이라는 뒷산이 있어요. 저희 아파트 뒤에 있는 뒷산. 우선 그곳, 그곳에 한 전단지 두 개를 묶어 놓을까 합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개 붙이고 나머지 청계산에 여덟 개, 총 열 개의 홍보 전단지를 붙일까 합니다. 여기가 판교 낙생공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정자까지 한 이 킬로미터 되거든요. 이거를 종주한 다음에 바로 신분당선 쪽으로 가서 정, 청계산역까지 가겠습니다. 눈 진짜 많이 왔죠. 아주 눈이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이젠 끼고 슬슬 혼자 종주가 한 십 킬로미터 될 겁니다. 네 시간 목표로 해가지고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 열한 시 사십육 분이고요. 우선 낙생대공원에서 뵙겠습니다. 어제 누군가가 눈사람을 만들었네요. 동네 애기들이 눈사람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공원 어릴 때 우리 애들이 여기서 많이 썰매 타고 놀았어요. 어제 눈 오길래 첫째 이제 삼월달에 군대 가는데 눈싸움 하러 가자 했더니 웃더라고요. 아, 저희 애기들 추억이 깃든 공원이기도 합니다. 옛날엔가 핸드폰 뭐 영상 그런 거 저장해 둔 데 보니까 애들 일곱 살, 열 살 그때 됐을 때 여기서 눈썰매 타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다 추억입니다. 눈 많이 왔네.
안녕하세요, 춘다입니다. 아까 낙생대 공원에서 어, 홍보 전단지 붙이고 지금 청계산으로 왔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어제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오늘 이십삼 년 마지막, 마지막 날인데 내일이 일월 일일입니다. 저는 오늘 팔 기 홍보를 붙이기 위해서 청계산 종주를 할 것입니다. 음, 제가 이 년 전에 어, 이월 달로 기억하고 있어요. 그 당시 삼월 달에 백두대간 하기 전에 몸 풀려고 청계산 종주를 했던 적이 있는데 딱 이 년 만에 다시 이번에는 홍보 전단물을 붙이러 <laughs> 다시 청계산 종주를 하러 왔습니다. 아, 제가 이런 홍보 전단물을 붙이는 일을 할 줄을 어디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팔 기 어, 대장으로서 한번 종주를 할 겁니다. 제가 커뮤니티에 올렸어요. 뭐지? 근데 이번 영상 올리면서 몇 가지 이벤트를 할 겁니다. 어, 제가 영상을 보거나 커뮤니티를 봐가지고 해밀산악회 백두대간 칠 기에 춘다티비를 통해서 가입을 했다 라고 하신 분께는 커다란 선물과 팔 기 때 제가 케어해 드릴게요. 이따가 자세한 설명을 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중간에 정자까지 왔습니다. 저게 정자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중턱에 눈이 엄청 많이 쌓였습니다. 아무래도 어제 눈이 진짜 많이 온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와, 여기도 상고대가 있네. 정자 주변에 하나 붙여야 되는데. 예, 눈이 많이 온 청계산입니다. 매봉 칠백 미터 남았고요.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멋있는 설경입니다. 지금 매바위 근처입니다. 매바위 근처. 보십시오. 와, 너무 멋있네. 뭐, 굳이 멀리 강원도 안 가도 가까운 청계산만 와도 이렇게 멋있는 설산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밑에는 그렇게 뿌옇지 않은데 한 오백 미터 이상 올라오니까 보시면 진짜 뿌얘하면서 이 멋있는 상고대가 펼쳐져 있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아, 예, 돌문바위에요. 돌문바위. 눈 덮인 돌문바위. 여기서 세 번 이상 돌면서 소원 이름에, 소원을 빌면 이뤄진다고 합니다. 해볼까? 우리 막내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 국어 성적도 잘 나오게 해주세요. 돌문바위인데 저기서 소원을 세 바퀴 돌면서 소원을 빌면 이뤄진다 해서 제가 소원을 빌었습니다. 우리 막내 수능 잘 봐서 좋은 대학 가기를 바랍니다.
네, 매바위, 매바위 도착. 인증. 잘 보이려나? 네. 어? 팔기 모집하네? 한번 지원해볼까? 이런 마인드가 들어야 될 텐데. 저는 매봉으로 올라갑니다. 에, 눈 덮인 매바위입니다. 야, 이렇게 눈 오는 거, 청계산 와보긴 또 처음이네. 여기 성남 시내가 다 보일 텐데 완전 공탕에 청계산 매바위. 이제 매봉이 바로 한 삼백 미터면 매봉. 매봉을 산행할 게 아니라 이수봉 쪽으로 종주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한 두세 시간 더 가야 됩니다. 네, 청계산 매봉입니다. 매봉. 오랜만에 오네요. 이 눈 올 때 매봉은 처음 온 것 같아요. 어, 사람 별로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출발했잖아요. 매봉. 만경대 지나서 이수봉, 국사봉으로 해가지고 어, 이렇게 내려갈 겁니다. 정신문화연구원 쪽으로. 운중동 먹거리 쪽. 그래서 앞으로 한 칠 킬로미터 더 가야 됩니다. 예, 여기 매봉에서 내려와 가지고 첫 번째 여기 벤치가 있는 곳이에요. 일단 벤치에서 이거 쉬다가 이거 보면 어? 대간 모집하네? 보라 대간길 한번 지원해 볼까? 이런 생각이 들 좀 들 곳에 이렇게 벤치 앞에 붙이고 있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지금. 다들 매봉에서 내려가고 혼자 종주하고 있습니다. 뽀얗고 그러네. 아, 여기가 만경대예요. 여기 레이더 기지가 있어서 올라가지 못하지만 이렇게 트링글 딱지가 올렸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완전 뭐, 뭐, 한백산 저리 가라요. 청계산에 이렇게 눈이 멋있는 줄 저는 분당 판교 살면서 한 이십오 년 동안 살면서 처음 알았네요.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런 멋있는 설산이 있다니. 어? 야, 눈이 환상적입니다. 오늘 홍보 전단지 붙이러 청계산 종주하고 있는데, 아, 아까 정자, 입구에 정자, 그 다음 매봉, 매바위 세 군데 붙였어요. 그 다음 동네 판교 뒷산에 두 군데, 총 다섯 개. 아, 여기 뭐예요? 레이더 기지 눈 쌓인 거. 어? 아, 엄청 멋있습니다. 예, 만경대 밑이고요. 여기 또 벤치 아래 이렇게 해밀산악회 또 안내 표지판 붙였습니다. 어, 붙이고 있는데 어떤 분이 어, 본인도 해밀산악회에서 많이 갔었다고 하네요. 반가웠습니다. 여기 춘다 리본도 붙였어요. 예, 여기가 망경대고요. 지금 만경대에서 내려왔어요. 그 다음 우리는, 우리가 아니라 저 혼자는 여기 이수봉으로 갑니다. 이수봉. 이수봉 국사봉으로 해서 운중동으로 내려갈 건데 지금 산행한 절반 했습니다. 이제 이수봉 치고 올라가서 어, 또 한번 전단지 붙이고 하겠습니다. 아, 눈 덮인 청계산 너무 멋있네요. 근데 이 종주를 하니까 아무도 없어요, 사람이. 음. 나중에 이월 달쯤에 팔 기 예비훈련으로 청강 종주할 때 아마 이 길, 여기를 지나갈 겁니다. 네. 예, 여기 석기봉 내려오는 길에 또 벤치 하나 있길래 또 붙였습니다. 백두대간 팔 기 종주 대원 모집. 네. 여기 벤치 쉬면서 한 번씩 쳐다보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 나중에 삼월 달에 제가 다 수거하러 올 겁니다. 저도 환경을 생각하기 때문에 삼월 한 이십 일 정도에 수거하러 오겠습니다. 예, 여기 이수봉 올라가는 길인데요. 여기 벤치 앞에 또 하나 붙였습니다. 좀 비틀어서 팔 기 대원 모집. 여기서 식사하다가 이건 뭐지? 하고 보겠네. 그렇습니다.
이수봉입니다. 이수봉. 눈 덮인 이수봉. 이수봉 오백사십오 미터. 네. 저희는 하오고개 쪽으로 국사봉. 옛날에 모르고 일로 갔다가 알바했어요. 여기는 국사봉 하오고개 쪽으로 갑니다. 저 아랫길. 네, 이수봉에서 국사봉 가는 길에 이렇게 벤치 하나 있는데 또 여기 붙였습니다. 이거 보시고 많은 사람들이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엄청나게 날씨가 어, 뭐라고 하나 화사하고 약간 구름이 꼈지만 그래도 어, 이렇게 설산이 너무 멋있어요. 네, 국사봉입니다. 국사봉에서 보시는 것 같이 모집 공고 붙였습니다. 아, 지금 네 시 이십사 분 해가 지기 시작했어요. 빨리 내려갈 거예요. 운중동 먹거리로 내려갈까 생각 중인데 하오고개로 갈까? 해가 어두워서 하오고개로 내려가겠습니다. 예, 여기가 국사봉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내려오면 이제 운중동 내려가는 삼거리예요. 여기 벤치가 있고 여기에 또, 어, 홍보 전단을 붙였습니다. 이제 운중동 버스 정류장까지, 그러니까 먹거리촌까지 일 킬로미터 한 이십 분이면 내려, 내려갑니다. 이제 오늘 붙일 것은 이제 밑에 운중동 먹자골목 앞에 한번 붙이면 다 끝났어요. 한 열 개 정도 붙인 것 같은데, 네. 해는 니은 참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열두 시부터 타가지고 지금 청계산 종주를 했는데 거의 다섯 시간 걸렸습니다. 이제 내려가서 하나 붙이고 마무리 할게요.
운중동 저기 아까 그 삼거리에서 내려와서 한 일 킬로미터 내려왔어요. 샤가리 마을이라는 카페인가? 이 골목으로 나오는데 여기 상당히 고급 빌라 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큰 도로로 가면 버스 타는 데가 있습니다. 오늘 그 뭐죠? 백두대간 팔 기 홍보 전단물을 붙이러 청계산 종주를 했고요. 키로수는 십 킬로미터예요. 네 시간 십팔 분 걸렸고, 어, 어, 눈이 있어서 환상적인 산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전단지뿐만 아니라 제 커뮤니티라든가 춘다티비를 통해서 백두대간, 어, 해밀산악회에 가입하신 분들께는 제가 커다란 선물, 어, 뭐 네 명이면 네 명 다 드릴 거예요. 다섯 명이면 다섯 명 해가지고 가입할 때 춘다티비나 청계산에 전단지 보고 왔다 이런 분들이 있으면 제가 커다란 선물을 드립니다. 그러면 해밀산악회 백두대간 칠기와 함께, 어, 멋있는 백두대간을 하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 이만 줄입니다. 바이바이.